어제 경기 야탑역 근처 복합 상가 건물에서 큰 불이 났었는데 다행히 중상자 한 명 나오지 않았습니다. 삼백 명 넘는 사람들이 어떻게 모두 무사히 구조된 건지, 비슷한 화재가 났을 때 피해를 막으려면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신용식 기자가 당시 구조를 지휘했던 소방대원과 함께 화재 현장 다시 다녀왔습니다.
시뻘건 화염과 검은 연기가 순식간에 건물을 집어삼킵니다. 경기 분당 야탑역 인근의 대규모 복합상가 건물 안에 갇혀있던 사람은 무려 삼백십 명.
도수치료받고 있었는데 갑자기 불 나가지고 계단을 갔는데 연기 때문에 앞이 하나도 안 보였어요.
많은 사람이 고립됐다는 신고도 접수됐는데 한 명의 중상자 없이 모두 안전하게 구조됐습니다. 구조를 지휘했던 이십팔 년 경력의 소방관은 이러한 기적의 구조가 가능했던 가장 큰 이유로 방화문을 꼽았습니다.
일부 건물에서는 이걸 이제 통행하기 편하게도록 이런 걸 이렇게 고정해서 항상 열어놓거든요. 근데 사실 열어놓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이거.
화재 당시 잘 닫혀있던 이 방화문 덕분에 건물 내부로 연기가 들어오지 않아 인명피해도 적고 건물 내부도 피해가 크지 않았습니다. 스프링클러도 제대로 작동했습니다. 불이 번지던 주차장 바로 위인 이 층 천장에서 재빨리 물이 발사돼 건물 내부 대부분은 불에 타지 않았습니다. 소방당국과 신고자들의 긴밀한 소통은 안전한 대피로 이어졌습니다. 복도까지 연기가 찼던 육 층엔 이십여 명이 갇혀 있었는데 무리한 옥상 대피 대신 건물 가장 끝쪽 사무실에서 창문을 열어 환기하며 구조를 기다리도록 했습니다.
안에 계신 분들이 단독 행동, 이상 행동을 하지 않으시고 지시 잘 따라서 또 당황하지 않고 저희 구조대를 기다렸던 게 뭐 주요한 것 같습니다.
발화점 바로 밑 지하 일 층엔 대피에 취약한 어린아이들이 고립됐었는데 소방당국은 지하 오 층에 이중 방화문과 연기를 막는 에어커튼이 작동한다는 사실을 신속하게 파악한 뒤 지상 탈출 대신 지하 오 층으로 대피를 유도했습니다.
지하 이쪽 계단은 특별 피난 계단이라 해가지고 이 제연 설비가 잘 됐거든요.
중상자 한 명 없었던 기적의 전원 구조는 신속하고 정확한 소방당국의 대처와 침착하게 협조했던 시민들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SBS 신용식입니다.